불능 상태가 되겠지.
음.
들켜버렸네.
자기장 센서 확인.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야, 정면 밀려는 것 같은데?
아니, 여기는 진짜 좁거든.
여기 넷이 있는데? 어.
여기는 그래서 범인 같은 거 나오면 그냥 보통 죽어. 아이고, 아깝다.
음, 범, 내가,
들켜버렸네.
얼마, 스무 발 남았는데, 나?
근데 탄이, 너 탄이 없어.
그러게. 끝.
안돼, 못 잡았다.
하나 쪽이었고. 자기장 때문에 힐할 시간 없게 오겠지? 아, 풀피네?
탄을 훔쳐야 해.
자기장 센서 확인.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내 시체 한 명.
음흠. 나 열다섯 발밖에 없어서. 우리 팀 살려야 되는데?
저 못 살림.
안 되는 거지?
음, 저 위에서 쏴가지고.
저 녀석들 엄폐 뒤로 좀 구를 것이지.
바로 앞에 있었는데? 그지?
나이스.
나이스.
나 이제
나 여섯 발 남았어.
샷건 맨 해야겠네.
근데, 쟨 주무기 쏘는 시체잖아.
릴리벡터.
어.
방금 일 층 아래 붙어 있는 거 아니야?
오, 샷건!
나이스.
<laughs> 아, 샷건 야무지다.
다시는 이 샷건을 무시하지 마라.
샷건.
쉣!